보성뻘낙지가 가격이 엄청 저렴합니다. 오늘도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지금은 보성뻘낙지를 드셔야 됩니다. 가격대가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잖아요. 갑오징어는 저장하는 시기입니다. 저장하는 시기 때문에 꼭 구매를 하셔가지고 저장하셔야 됩니다. 정말 맛있고요. 그리고 한 상자에 20마리 들어가는 20미 갑오징어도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강추입니다. 정말 맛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암치홍어 갖고 왔습니다. 목포판장에서 가져왔고요. 목포하면 홍어다 보니까 홍어 드디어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안강망배가 들어왔는데요. 한 조금밖에 안 들어왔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갑오징어가 좀 나와가지고 갑오징어 가지고 온 상태고요. 갑오징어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잖아요. 정말 맛있다고. 갑오징어가 정말 맛있기 때문에 저장하는 시기라고. 이때의 갑오징어는 정말 맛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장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렇게 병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옆에 보면 이제 참돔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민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조금씩 민어, 갑오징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안강망배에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조기는 진짜 거의 끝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강망배에서 조기는 거의 끝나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홍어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홍어를 기다렸잖아요. 저희도 홍어 굉장히 많이 기다렸는데요. 홍어도 싱싱하고 좋은 걸로 갖고 왔습니다. 암치홍어고요. 암치하고 수치가 뭐가 다르냐고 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암치가 뼈가 억세지 않고 엄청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암치를 선호하기 때문에 암치홍어 원하신 분들은 암치홍어를 꼭 드셔야 됩니다. 그만큼 부드럽고 맛있고 쫄깃한 홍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 맛있습니다. 꼭 드셔보세요.